아, 드라이기를 어딜 말리는 거야? 결혼한 지 4년. 맞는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.
한 집에 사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요. 자기야, 시간 없어. 빨리 가자. 아, 그거 예뻐. 아무거나 입어. 똑같아, 똑같아. 어?
나 안 가.
왜?
나가자.
아, 왜 그래? 진짜 좀 쉬어, 그냥. 그럼 제가 틀렸다는 건가요?
마셔.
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?
어. 이거 산 거 아니고 진짜 당첨된 거야.
한 달에 한 번씩 당첨이 되네?
응.
꼭 사람들 앞에서 그러더라. 어?
뭐가?
알면서 뭘 그래?
아, 나 몰라. 얘기해봐, 왜?
질투하냐? 어?
아닌 걸 자꾸 우기니까. 에어컨 꺼.
싫은데?
꺼.
더워. 버텨, 버텨! 좀만 버텨!
출근 안 하네?
오늘은 치킨 각이다!
나도 해볼래.
자기 못해.
아, 하자, 좀.
아이고, 기억! 말해줬어!
아, 뭘 그렇게까지 화를 내. 다시 붙이면 되지. 그래도 좋은 거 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?
그래도 뭐 맛있는 거 먹으면 같이 먹고 싶은.
좀 어렵네, 이게.
그거 그렇게 붙이는 거 아니야. 너 그거 불어내. 서로 다른 문명이 만나 함께 지어가는 집. 가족은 그렇게 태어납니다. KCC건설 스위첸.